자, 오늘 해볼 게임 바로 한국 머더인데요. 오늘은 제 동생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무기를 들까요? 기본칼 들고 가야겠다. <coughs> 아. 나인드 그러면 되었어요. 카푸치노 얻었네요. 빨랑 빨랑빨랑 시작하기 바랍니다. 제발 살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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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자. 그렇지. 보안관이 걸렸네요. 살인마는 누구일까요? 뭐야? 뉴비라고요? 심플. 누구지? 이게 초보자, 패키, 초보자네. VIP면서. 누구야? 누가 하면 죽었네. 쟤 점프 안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. 아, 승리? 너무 쉽다. 칼을 그렇게 들고 다니면 어떡하는 친구야. 내가 페퍼 넣은 줄 알고 죽이지. 이번에는 기사로 해보겠습니다. 미술관 들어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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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살인자! 시민. 됐다, 됐다, 됐다. 이러면 못 찾을 수 있지 않을까. 뭐야. 누가 죽었을지 모르겠고. 누가 살인자일까? 밖에를 봐보겠습니다. 고맙고요. 살인마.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 조용히 하라. 아까 뉴비가 칼 들고 있던 거 봤습니다. 뉴비가 였죠? 네. 칼 날라왔습니다. 다시 내려가.
What? 우와! 안 돼! 야, 이렇게 험하게 죽다니. 죽은 김에 여기 올라가 보자. 여기 올라가서, 올라가서. 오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3 누르면? 아이. 뭐야, 뉴비가 이겼네? 초보라면서? 거짓말을 잘 치네요. 패스. 아, 뭐야. 아, 뭘까요? 저는 뭐가 졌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얘들을 몰살 시켜보겠습니다. 나 죽여주지, 내가. 이거 들고. 한 명 처리하겠습니다. 몇 명 있을 것 같아. 없고. 어? 누가 먹었네? 쟨 것 같거든요? 쟤가 쏠 수도 있으니까 좀 이따 죽이겠습니다. 파카파카 있는 애도 없을까 그냥. 지름길 발견. 갑자기요? 여긴가? 점프해서 올라가 죽입니다. 네, 저 친구였군요. 그럼 그 친구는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2층에 있는 얘들 다 없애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뭐더 일 안 한다고? 뭐 하는데? 바로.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총 들었어? 너지, 너지, 너지. 너 일로 와. 내가 살려줬거든? 너 안 되겠다. 오케이, 이거 하. 아! 그래도 많이 죽였어요. 얘, 뭐야, 얘? 거짓말쟁이야. 거짓말 할 수 있어요? 난 이거 들어요. 총은 이거. 가자. 아, 시민이네요. 동생이 살인자일 수 있으니까.
뭐지? 왜 저래? 응. 아, 일부러 놀리려고 그러나? 와봐, 그러면. 나 와봐. 와봐. 와보라고. 응, 가만. 친구. 그만. 못 올라오면서 뭘. 나이스 DP. 이 정도 되는 거. 뭐 하는 거야, 얘? 병원. 카람빗이랑. 아. 발렌타인 이걸 들어보겠습니다. 또 시민. 이게 말이 돼? 무빙. 이렇게 무빙을 쳐주면 됩니다. 여기 설마 여기 있을 때 내 뒤에 있다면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튀세요. 그러면 더 빠릅니다. 도망갈 때 또 다시 도망갈 때 또 도망갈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못 튀겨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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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왜 이렇게 갑자기. 응. 뭐지? 아, 얘야? 응. 빠르게 죽였네. 안 되겠다. 뭐하지? 방망이 들고. 기본 또 써야겠다, 그냥. 아, 쟤 어디 갔냐? 응. 칼, 상자, 강력한 도장 하나. 내가 종이 뜰 확률이 없잖아, 근데. 총 없잖아, 총. 올라올 수 있는데. 뭐야. 누구지? 이렇게 올라가고. 이렇게 있으면 버티긴 해. 아, 그러면 어차피 안 죽을 거 뻔하니까 그냥 여기 있어야지. 응, 3%. 2, 3%. 이거 다 3%네. 이건 나 있고. 프리즌. 내가 좋아하는 게 있나, 여기에서? 톱상자는. 사이버를 한번 사볼까? 아, 사이버 안 좋을 것 같아. 방망이. 이렇게 있는 거. 그러면 3%. 카타나. 바람빛, 바람빛 좋지. 나 이거 갖고 있고. 프리디엄, 5. 갤럭시. 바다. 이거 안 나왔네. 피버 타임 나올 것 같은데, 이제. 아우, 눈 아파.
총이나 나올까 또? 하트. 오, 멋있네 이거. 어. 아, 대충 이렇게 숨어있으면 뭐 쉬운데 뭘. 그냥 까볼까? 뭐야. 아이, 까. 이걸 발견하네. 아, 네. 그냥 버틸 수 있었는데. 스킬도 있구나. 아니, 뭐야, 얘. 봐봐. Come on, bro. 안 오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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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 친구. 뭐한 거, 뭐한 거, 뭐한 거.
이래밖에 안 끝났어.
나 뭐한 거니, 주?
들어가, 들어가.
뭐야, 뭐야. 잠깐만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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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 돼! 안 돼. 아니, 어깨에 스쳐가는 거 진짜 실화냐고.
갑자기 이렇게 올라와줬다?